주십니다.
아멘.
중노동한다고 힘들게 일한다고 주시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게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 드릴 게 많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드릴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 드릴 게 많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최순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인색하지 않고 풍요롭게 드렸지만 내 개인적으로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보일러 뗀 적도 없고 겨울에 찬물에 머리 감거나 세수하거나 발 닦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거지 시절에 거지 시절에는 주로 공중화장실에 가서 머리 감고 그랬어요. 얼마 전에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전라도 진도를 여러 번 내려가고 제주도에 별장이 있어요. 제가요. 별장이 있기 때문에 별장에 여러 번 내려갔어요. 여러 번 내려가는데 단 한 번도 주머니에는 삼억이 있어. 용돈 쓰려고 삼억을 그냥 갖고 갔어. 갖고 가는데 단 한 번이라도 영원에서 호텔에서 찜질방에서 잔 적이 없어요. 어떻게 잤냐? 가방 이렇게 지지지지 끌고 가는 거 캐리어 거기에다가 돗자리하고 바나하고 쌀하고 고추장하고 그리고 모기장은 꼭 가져가요. 모기가 나를 너무 좋아해서. 그래가지고 그냥 적당한 데다가 돗자리 깔고 모기장 치면 그게 집이에요. 거기서 자요. 한 번도 강, 강도 만난 적 없어요. 한 번도 스릴 당한 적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여보 예수 여보 예수 여보 어저께 밤에도 예수 여보 품에서 잘 잤습니다. 오늘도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가 말하는 언어와 내 행동을 맡아서 주장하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는 껍데기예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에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복종, 복종하겠으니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모든 것을 맡아서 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내 인생이 이게 내 건지 알았는데 하나님께 몽둥이를 뒤지게 맞고 나니까 내 인생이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이 하라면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안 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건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하늘문이 열려서 하나님을 사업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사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돈을 벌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고생 안 하고 큰 고생 안 하고 남한테 사기 안 당하고 돈을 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분은 돈을 번다고 새벽같이 새벽 네 시면 일어나가지고 돈을 벌겠다고 위약감 끌고 장사하고 저 서울의 가락동 거기서 또 어떤 분은 일 점 오 톤짜리 차 끌고 가락동 거기 가가지고 야채 잔뜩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싣고 하루 종일 팔아가지고 파김치가 돼가지고 있어봤자 돈 쉬어봤자 몇 푼 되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일억 만들기도 힘들고 십억 벌기도 힘들어요. 돈은 그렇게 버는 게 아니에요. 돈은 하나님이 돈 벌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이 사업을 하면 돈을 벌 수 있어. 내가 이 사업을 하면 망해. 그 분별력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요. 손님이 어떻게 하면 내 가게에, 내가 사업장에 손님이 많이 올까? 그것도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노하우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제가 그 집을 아파트 처, 처음에 석바위, 인천 석바위에 단독주택 그거 사가지고 다 망해가지고 다 저기 사기당해가지고 그랬는데 그, 그 아픔, 그 자살할 만큼 그 아픔, 고통을 통해서 공부를 했고 하나, 거기서 지혜, 노하우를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다음부터 부동산 장사를 했어요. 부동산 장사 처음에는 열 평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열 평짜리 아파트를 갖다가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땅을 하고 단독주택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나한테 사기치려고 강원도를 데리고 가서 그 산을 하나 사래요. 그래가 그 임야, 임야산인데 그래서 딱 보니까는 이 산 사면은 사는 날부터 애물단지, 이거는 맹지, 모르는 사람은 사요. 그랬다고요. 왜냐면은 사기꾼은 이 조동아리 요 말을 잘해.
맞아.
아주 요 조동아리 이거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말하면 진짜보다도 더 진짜 같아. 안 넘어갈 인간이 하나도 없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영의 기, 이거 이거 귓구멍 이거 돈 벌 수 있는 귓구멍 이거 열어주시고 돈 벌 수 있는 눈을 이거 뜨게 해주셨기 때문에 보이니까 보여. 아, 이 인간이 나 사기치려고 이거 맹지 쓸모없는 산 이거 사면은 바로 애물단지, 이거는 팔 수도 없어. 사는 날 그냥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땅. 하나님 분별력을 주셔서 그런 땅은 안 샀습니다. 안 샀더니 그 상대방이 나를 볼 때에 만만해 보여. 가족도 없고 젊은 어린 여자 어린 채순애가 만만해 보이는데 하는 행동 보면 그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칠띠기다 팔띠기다 그렇게 보고서 나를 등쳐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등쳐먹어 줘야 되는데 안 등쳐먹어 주니까 나를 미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사기 당해 사기 치는데 내가 사기를 당해줘야 되는데 몰라야 사기 당하지 아는데 어떻게 사기를 당하냐고. 저 인간이 나 사기 치는구나 그걸 내가 알아. 누가 어떻게 알아? 하나님을 가르쳐줘서 알아. 근데 어떻게 사기를 당합니까? 사기를 안 당하니까 미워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거꾸로 바꿔가지고 나보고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사기를 안 당하냐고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 하는 사람, 나한테 보증서 달라고 하는 사람, 나한테 이 임야 이거 사라고 하는 사람이 나한테 오늘 공부하러 왔어. 거꾸로 했어요. 거꾸로. 한 번은 누가 나를 또 등쳐먹으려고 여기 어마어마한 좋은 땅이 있는데 여기다가 건물을 지으면은 백오십억만 주면은 이 건물이 돼가지고 얼마 돼가지고 이게 백오십억짜리가 천오백만 원이, 백오십억짜리가 천오백억짜리가 된다고 그렇게 사기를 치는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요? 그렇게 사기쳐가지고 넘어가겠어? 내가 어떻게 사기치나 가르쳐줄까? 그렇게 사기쳐가지고 돈 못 벌어. 아무리 짱구고 또라이라도 그런 데는 안 넘어가. 우리 동업할래? <laughs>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를 등쳐먹으려고 사기쳐먹으려고 그러는 사람이 손 탈탈탈탈 털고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 힘들고 어려운 거를 사기 안 당하고 돈 벌고 어떻게 해서 맹지인지 쓸모없는 이 산인지 쓸모없는 땅인지 쓸모없는 건물인지 어떻게 분별하냐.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해서 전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가르쳐주시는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느니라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제가 하도 많아서 여러분 다 외우실 거예요.
네.
외우세요. 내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느니라.
아멘.
돈은 내가 곡괭이로 땅 파고 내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가락동 시장에 가서 일 점 오 톤 트럭 가지고 가서 야채 가득 실어가지고 가서 하루 종일 골라 골라 배추가 이천 원, 양파가 삼천 원, 그래봤자 그 저녁에 반, 반 열 시 아홉 시까지 팔아서 돈 쳐봤자 남는 것도 없어. 못 빼고 기름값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뭐, 소, 뭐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뭐, 뭐 포 떼고 뭐 떼고 남, 남는 것도 없어. 돈은 그렇게 해서 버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돈 벌 수 있는 지혜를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아멘.
어떨 때 하나님 앞에 인색하지 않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여러분한테 삼백 배, 삼천 배 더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 드릴 게 있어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 드릴 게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이런 걸 갖다가 어떤 사람은 고깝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굽어가지고 시험 들지 말고 똑같은 설교를 해도 어떤 사람은 은혜 받을 것만 영양가만 쏙쏙 빼먹고 시험 받을 거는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거 이런 말을 했다고 시험 받으면은 누구 손해요? 나 손해요. 나 손해니까는 내가 은혜 받을 거는 받고 시험 들 거는 받지 말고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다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다 내가 필요한 거는 받아들이고 필요 없는 거는 안 받아들이면 됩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 그 진작에 진작에 땅속에 들어가 누워 있어야 될 사람 그 두 분은 죽도록 주님을 하세요. 그러면 장수예요. 재발 안 해요.
아멘.
근데 하나님을 안 하고 빼질빼질하고 하나님 속썩이고 하나님 말씀 거역하면 재발돼요. 최순애도 마찬가지예요. 최순애가 하나님 말씀에 사, 사명 감당 안 하고 내 멋대로 내 개편 오 분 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면 하나님 최순애도 생명 걷어갔습니다. 그러나 최순애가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라갈 때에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최순애도 장수할 줄 믿습니다.
아멘.
병이 재발 안 하고 중풍도 재발 안 하고 눈깔 머는 것도 시각장애 눈깔 머는 거 그것도 참, 또 재발 안 하고 중풍도 재발 안 하고 유방암도 재발 안 하고 다 심장 부정맥도 재발 안 하고 마찬가지로 건강하게 삽니다. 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쓸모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아멘.
쓸모없는 쓰레기가 되지 맙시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아껴야 돼요.
아멘.
자, 우리 모두 하나님만 사랑합시다.
아멘.
지금까지 지금 이제 회개하는 의미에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